오드리의 블링블링! 안녕하세요. 천연사랑의 오드리입니다. 오늘 낮에 저희가 facial oil과 클렌징 오일을 같이 만들어 봤었잖아요. 집에 와서 애들 좀 먹이고 설거지 해놓고 제가 운동을 잠시 갔다 왔거든요. 지금 제가 클렌징 하는 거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머리를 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늘 만든 클렌징 오일이잖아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자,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적당량을 좀 짤 거예요. 저는 좀 제가 이거 만드는 거 하다 보니까 자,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화장은 지금 다 진 것 같아요. 제가 보면 보이시죠? 없거든요. 화장은 기본적으로 다 졌어요. 이 오일이 물을 만나면 뿌옇게 변하거든요. 이 오일 안에 올리브 liquid라는 가용화제가 오일과 여기 피부에 있는 그 잔여 있는 메이크업 이 기름과 이 기름이 만나고 또 이 기름이 만나서 그냥 오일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물을 만나면 이 기름을 녹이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그렇게 기름지진 않고요. 기본적으로 일단 오일은 일단 지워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약간의 기름기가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폼 클렌저나 저희가 이제 천연 비누도 하기 때문에 저는 천연 비누로 일단 씻어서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통 이제 샤워를 하면서 이 클렌징 오일을 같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막 이렇게 세안을 하지는 않아요. 근데 오늘은 <laughs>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일단 facial oil은 제가 샤워를 하고 머리를 다 감고 나서 다시 컴백해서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본적인 메이크업 잔여물을 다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보통 칠스킨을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시간이 없으시다면 4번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킨 한 7번 발랐고 오늘 여러분과 만들었던 요 건성용, 제가 지금 44세 건성이기 때문에 저는 건성용을 쓸 거고, 지성용은 애들도 사용하셔도 되고 애들이 사용해도 되고, 그러니까 지성 피부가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애들은 아토피가 있는 친구들이라고 하면 이거를 건성용을 같이 사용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좀 이렇게 한 방울 정도 짰어요. 그래서 그래. 오일은 너무 많이 바르시면은 오일이 이렇게 피부에 남거든요. 그래서 그냥 스킨을 바르고 오일을 발라서 마사지 해주듯이, 보통 이제 뭐 유명한 연예인들 피부 관리하시는 거 보면 얼굴을 되게 자극을 많이 주세요. 그러니까 좋은 자극이라고 할 수 있죠. 너무 강하게 때리는 것보다 이런 마사지를 통해서 아니면 지압을 통해서 피아노 치듯이 이렇게 자극을 주시는 거고, 목도 지금 오일이 조금 부족하네요. 그래서 한 방울 정도. 저는 스킨을 지금 7번을 바르고 이 오일을 발랐는데요. 이 오일만 바르셔도 크림이나 뭐 에센스 굳이 바르지 않으셔도 같은, 그러니까 그거보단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 평소에 이제 에센스라든지 크림을 챙겨서 바르시는 분들은 이 이후에 맨 마지막에 정말 그 한 방울 섞어서 바르시면은, 저는 완전 악건성은 아니거든요. 근데 악건성이 있으신 언니들은 크림까지 바르시고 오일을 마지막에 이렇게 덮어서 얼굴 안에 있는 보습, 그 화장품에 들어있는 보습 성분들이 뭐 얼굴 안으로 이렇게 밀착해 할 수 있도록 겉에서 이렇게 보호막을 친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이거 오일로 이렇게 보호막을 쳐놓으면은 안에 있는 수분들이 밖으로 빠져나가니까 얼굴이 촉촉하게 유지가 될 수 있거든요. 저는 지금 이제 다 끝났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접촉성 알레르기가 있어서 스치거나 너무 건조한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며칠 전부터 이렇게 빨갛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런 부위를 이 오일 가지고 이렇게 그냥 바디 로션을 바르셔도 되고, 일단 여러분들은 자기가 쓰고 있는 것에다가 오일을 발라주시면 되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일을 바를 경우에는 완전 악건성이 아닌 경우에 저희가 오늘 만든 이 facial oil이나 body oil, 요거 이 베이스만 이렇게 바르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사용하시는 건 헤어에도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제가 머리를 감고 머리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오일을 한 방울 정도. 제 머릿결은 되게 이렇게 얇아가지고, 이게 모발 자체가 얇아가지고 파마랑 지금 염색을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한 일주일 상간으로 했더니 이게 머리 결이 완전 이 끝이 다 갈라지고 돼지털로 지금 다 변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머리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호호바 오일, 동백 오일, 포도씨 오일 요 세 가지 가지고 건성용 오일을 만들었어요. 뭐 다 없다면 호호바 오일이나 포도씨 오일, 호호바 오일이나 동백 오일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지성용 오일 같은 경우는 호호바 오일, 포도씨 오일 이렇게 두 가지 사용하셔서 1대1대1, 1대1 이렇게 간단하게만 하신 다음에 아로마 오일이 있으시면 넣어주시고 아로마 오일이 없으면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 기본적으로 얼굴, 모발, 바디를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또 집에 있는 애기와 아니면 남편과 다른 부모님이라든지 다 같이 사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낮부터 또 저녁에 집에 와서 또 이렇게 클렌징 하는 모습, 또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거 한다고 갑자기 제가 40대가 20대로 되지는 않아요. 근데 꾸준히 관리하시다 보면은 이런 물광 피부, 그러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피부를 계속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피부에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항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희 블로그에 오셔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꼭 반영해서 또 다음 영상 만드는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